안녕하세요. 충청남도 남부장애인종합복지관 주간보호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이가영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스페셜 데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오전에는 미니운동회, 오후에는 머드 체험과 물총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요. 올해가 제이십삼 회 보령 머드 축제가 열리는 해인데 이번 연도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취소는 되었지만 온라인 머드 축제를 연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 복지관에서는 올 머드 체험 여섯 팩을 주문했는데요. 그래서 이 각 세 실이 주간보호랑 사회적응, 직업훈련 이렇게 세 실이 체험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그 영상 지금 바로 보시죠.
좋아요? 네. 미끄럽죠? 네. 부드럽죠? 네.
아니요.
승훈이 오빠가 잘하는 거잖아. 승훈이 오빠가 축구 잘하잖아.
하나, 둘, 셋.
아!
누가 막 그때라도 누가 나 봐.
보고 보고 잘 문질러야지.
너, 너 진짜 어디서 막
다음 팀, 다음 팀. 자, 다음 팀. 천천히, 천천히.
다음
뛰지 말고 천천히. 뛰지 말고.
조심하, 천천히 가. 빨리 가. 빠른 걸음으로, 빠른 걸음으로, 빠른 걸음으로.
오버헤드.
자, 여기 다 있나요?
하나 더 간다, 하나.
하나.